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질경 퀸스펙. 나 퀸스펙 신입사원 김지훈. 오늘은 퀸스펙에 대해 알아봐야지. 퀸스펙 오하나 과장님께 물어보자. 오하나 과장님, 질문이요. 퀸스펙이 뭔가요? 퀸스펙은 일회용 질경으로 질을 관찰하기 위하여 벌려주는 멸균된 일회용 의료기기랍니다. 조금 생소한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 물론이죠. 부인과 검사 시 질을 관찰하기 위하여 벌려주는 의료기기를 사용하는데요. 이때 사용하는 의료기기가 바로 일회용 질경 퀸스펙이랍니다. 퀸스펙은 일회용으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의료기기랍니다. 또한 생물학적 시험 및 성능 시험이 완료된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보건복지부 시행 일회용 질경의 건강보험 적용으로 퀸스펙의 보험급여가는 삼백육십구 원입니다. 아, 그렇군요. 퀸스펙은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질경이었네요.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질경 퀸스펙.